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물리치료사 박세준입니다. 오늘은 예, 예, 척골이 완전 심하게 부러졌죠. 척골이 환자분 완전 척골이 심하게 부러지셨고 요골, 척골 다 부러진 분이십니다. 그, 그래서 이분은 지금 거의 지금 사십다섯 번 정도 도수치료를 하셨어요. 거의 뭐 일주일에 두 번씩 한다고 하면 어, 오 개월 정도 저랑 하신 거고, 처음 내원하셨을 때 한 구십 도, 뭐 피는 건 삼십 도, 구, 구부리는 건 구십 도, 피는 건 삼십 도, 예, 되셨던 분이십니다. 좀 오래 걸렸고, 아, 그리고 하여튼 그 뭐야, 지금 현재 종결은 백삼십삼 도, 뭐 피는 건 뭐 팔 도 오 도 선, 예, 로 종결했습니다. 이 핀이 두껍기 때문에, 이 플레이트가 좀 두껍기 때문에 뭐 쫙 펴지고 완전히 구부러지고 그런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. 나중에 이 핀을 제거하시면 오 도선은 예, 스스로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혹시나 핀 제거하고 나서도 이제 조금 구부리고 피는 게 더, 더 불편하시면 그때 또 도수치료를 조금 더 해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예. 하여튼 뭐 일상생활 하신 데는 전혀 불편한 거 없으시고요. 예. 그 다음에 이분이 요골 척골을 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회전이 회외, 회외가 조금 덜 나오세요. 회외 각도는 내가 제가 무리하게 꺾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회외가 되려면 여기서 스핀이 일어나야 되는데, 그럼 아무래도 이게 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플레이트가 커서, 예, 조금 스핀은, 그러니까 회외는 좀 본인 스스로 하는 데까지만 제가 강하게 밀진 않았습니다. 음. <clears throat> 하여튼 골절이 심할수록 조금 회복 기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. 그리고 그래도 끝까지 믿고, 예, 꾸준히 하시면, 예, 백삼십 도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하여튼 각도 회복 모습 보여드리고요. 하여튼 좀, 음, 좀 팔꿈치 골절 중에 이 정도면 좀 심한 케이스죠. 예, 하여튼 이렇게 심하게 부러진 분도 백삼십 도가 될 수 있다. 그거만 잘 참고하셔서 그 다음에 뭐 오 도선까지는 필 수 있다. 그 정도만 참고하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좀 구부려보세요. 힘, 힘껏. 할 수 있는 만큼 힘껏, 힘껏, 힘껏. 다시 힘껏 구부려보세요. 더. 백삼십이, 삼, 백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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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
이게 좀 들리지 않게 해봐요. 들리지 않게.
이거 어디야?
이걸 들리, 팔꿈치 들리지 않게. 시작. 펴시고. 다시 시작. 구부려봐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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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백삼십, 백삼십삼, 이.
아우, 씨.
하여튼 다시 설명드리지만 본인은 한 백삼십, 한 뭐 이, 삼 선이면 되는 거예요. 예? 나중에 핀 빼고 혹시나 한번, 예? 봐보세요.
예.
예? 펴봐요. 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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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힘, 힘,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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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많이 좋아졌어.
아, 잠깐만.
십 도 더 나았네. 다시 시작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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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한 팔 선 됐네.
아, 네.
칠, 팔 선 됐네. 예? 본인이 좀 더 해야 돼, 자꾸.
네.
예? 잘 때 불편해요?
아니요, 아니요.
예? 이제 좀 적응됐어요?
아, 이게 피고 잔다고 하는데 자다가 또 네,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예, 자꾸 이렇게 돼 있어요? 하여튼 지금 백삼십이, 그 다음에 팔 이 정도 선이니까 십 도 이내는 핀 빼고 좋아질 수 있어요.
예.
다시 설명드리지만 지금 뭐 이 주 만에 왔는데 이 정도면 된 거예요.
아, 네.
굳어지지 않는 것 같아.
예.
예? 뭐 뻣뻣한, 뻣뻣한 느낌 있어요? 본인이 느끼기에?
어, 가끔 있는 것 같긴 한데.
가끔? 본인이 또 노력해야지.
예.
자, 시작. 하여튼 제 생각에는 크게 움직여. 크게 크게 크게. 이게 부분 동작이 중요한 게 아니라 크게 움직여야 돼. 그렇죠? 제 생각에는 하여튼 좀, 좀 지내보시고 그 뭐야 나중에 핀 빼고 핀 빼고 혹시나 주먹이 여기가 닿는 느낌이 좀 불편하다 그러면 다시 한 이, 삼 주 있다 와보세요. 핀 빼고 한 삼 주 있다가 상처가 좀 아물어야 되니까.
아, 네.
그리고 핀이 뭐 보통 일 년 뒤에 빼는데 일 년 좀 넘어가도 돼요.